자꾸 미안함을 강요를
장이네.
음,
하고 쪼면 터지더라.
아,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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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그래? 내가 미안하다니까?
어.
이러면서.
어, 미안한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
어.
그럼 내가 무릎 꿇을까?
어.
이렇게 하면 뭐 어떻게 해야 할까?
내가 지금 무릎을 꿇으라는 말이 아니잖아.
그럼 어떻게 하라고? 죽어?
이번 사연도 굉장히 재밌어요. 그래서 오쏘님이 한번 읽어주세요.
음. 자, 오늘의 사연 오쏘가 읽어보겠습니다.
네.
자, 며칠 전 반년 정도 만난 남자친구와 헤어진 스물세 살 여자입니다. 헤어진 이유는 남자친구가 저 몰래 소개팅을 받으려고 했었다는 겁니다. 만나는 동안 너무나 많이 사랑해주었고 늘 배려해주고 아껴주고 저 몰래 소개팅을 받을 거라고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소개팅 사실을 알게 된 후에 바로 이별 통보를 했지만 헤어진 남자친구는 하루도 빠짐없이 저를 찾아와서 한 번만 기회를 달라며 울면서 무릎 꿇고 매달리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본인 스스로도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모르겠고 내가 미쳤었던 것 같다며 이제 와서 그게 잘못이었다는 걸 인지하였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을 거라며 용서를 구하고 있습니다.
음. 음.
머리로는 이런 사람은 안 된다, 한 번 바람난 놈이 두 번은 못 필까라는 생각이 미친 듯이 들지만 저는 학교 때문에 타지 생활을 하고 있어서 사실상 제 일상의 전부가 남자친구였고 남자친구 또한 친구가 많이 있어도 저를 일 순위로 두고 사귀어왔습니다.
음. 음.
다른 사람을 만나면 괜찮을까라는 생각을 해봐도 기회가 쉽지 않아 보이고 이 문제 외에 다른 어려운 상황들까지 겹치다 보니 스스로 매우 지친 상황입니다. 내가 기댈 사람은 이 사람밖에 없는가 하는 생각이 들면서 상황이 괜찮아질 때까지만 기대볼까? 라는 못난 생각도 들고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는, 어, 마음 아프다.
음,
그쵸?
와,
우리는 다 언니고 오빠들이니까 어, 마음이
음. 그러니까요.
여친이 있는데 소개팅한 남자친구.
아파요.
소개팅.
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스물세 살이면 진짜 가장 엄청 큰 일이겠다, 그쵸?
음, 하늘이 무너지는 일이죠.
그죠? 이게,
음,
어, 마음이 아프다.
이게, 네, 아마 오쏘님은 <laughs> 이 스물세 살의 입장이었으면,
음. 음, 음,
음,
아, 어떻게 했을까.
음. 나 진짜, 어, 진짜 온 영혼과 온 세상과 우주의 기운을 다 끌어서 연애하는 사람이었어서 나 진짜 이렇게 됐으면 병 걸려서 누웠을 수도 있어요.
음.
음.
울고 막, 어,
어, 그래서 나는 이 친구였으면 내가, 나는 내가 겪어보면서 판단을 해요.
음,
음.
내가 아주 마음이 아픈 상황이지만 그렇다고 내가 싹둑 자를 수 있는 지금 마음도 아닌 거거든.
음.
맞아, 맞아.
그치.
그래서 어쩔 수 없어 네가 겪어봐. 어, 그러면서 분명히 배우는 것도 있을 거고.
음,
근데 우리가 여기서 정확하게 하나 봐야 될 것은, 봐요. 이제 와서 그게 잘못이었다는 걸 인지를 했다는 이 남자친구는 그 여자친구 있는데 선택을 했다는 게 인제 알았다고?
음,
그죠.
걸려서 내가 잘못했다고?
그죠. 음, 음.
음.
이걸 알았다는 거잖아. 이게 좀 유심히 봐야 되지 않나. 음.
음, 조금 그 씨앗이 보인다.
어, 보인다.
잘못할 씨앗이 보인다는 거죠.
음, 음, 음.
이 여자분은 지금 타지에 있어요.
음, 타지에 있어서.
음.
타지에서 의지할 사람은 남자친구밖에 없었던 거야.
그치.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남자가 자- 조금 잘못했어도 뭔가 많이 잘못했어도 그냥 좀 봐주고 그냥 다시 만나고 싶어하는 마음이 가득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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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만약 오쏘님이었다면 이런 상황이었으면 받아줬을까요?
음. 저는 받아주고 계속, 어, 그 사람을 테스트를 계속 해보는 거죠.
음, 음,
그래도 나는 너를 사랑했으니.
음, 음, 음,
근데 또 이제 어른이 돼서 언니 오빠가 돼서
네,
음,
보니까 사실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음,
음, 짧아요.
진짜 짧거든요.
음,
음, 음, 음.
진짜 짧은 시간이라서 육 개월이라는 단서만 없었다면 나는 계속 만나봤을 것 같아.
음,
근데
음,
아,
육 개월 아니라면은 모르겠어.
음.
내 마음이 얼마나 깊었을까?
음, 그러면 오쏘님은 이 사연이었으면 좀 만날 것
음, 그래요.
어, 나는 좀 더,
같다 했었지만
음,
어.
우리 욱스님은 이제 남자의 입장이잖아요.
음, 네.
남자의 이 심리는 뭘까? 반년이나 만난
음,
음.
여자친구를 두고 소개팅을 하는 이유.
호기심이 아니었을까라고 좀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는데, 그러니까 이제 있어도 이렇게 실천으로 옮기면 안 되지만 우리 누나들 <laughs> 잠시만 이제 여기 너무 따가워요.
호기심이 있어도 돼? 어, 예.
너무 따가워요 지금. 선인장
지금 레이저 발사.
호기심은, 음, 음.
선인장 속에 있는 줄 알았어요. 너무 따가웠어요.
어, 음,
<laughs> 어, 어.
그래가지고 호기심이 있지만
호기심이 없다.
음, 음.
아마 이 남자친구도 스물세 살의 남자친구면 되게 어릴 거라고 생각이 된단
음, 그쵸.
음,
말이에요.
그치.
음, 음.
많아봤자 스물다섯이나 여섯밖에 안
어리지.
에
됐을 건데 이 호기심을 잘못 불어일으키면 이게 한 번, 두 번이 어렵지.
음.
음.
맞아요.
나중에는 요게 그냥 뭐 당연히 할 수 있는 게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걸린 게 똥 밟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쵸?
음.
그런데 조심해야죠.
어허. 이 여자를 사랑한 건가요? 나는 그것도 의문이야.
사랑은 하는데, 사랑하는데 동시에 궁금했던 거예요. 다른 사람은 어떨까?
젊었기 때문에 이 남성이 좀 젊어서.
아니, 이분이랑 이 교수님이랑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 이 교수님 이십 대 때 아니야?
이십 년 전의 이야기 아니요? 어, 그러니까 이십 년 전 사연 아니에요, 이거?
그러니까 어, 호기심 많은 남자.
어.
욱스님은 어떠해요? 친구가 이랬어.
네. 아, 근데 저희는 아까 우리 전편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음.
응, 응, 응.
친구들의 뭐 사- 생활이나 요거는
터치 안 하고.
응, 응.
그렇게 터치 안 해요. 그 사람이 나한테 어떤 영향을 끼치지 않으면 아유 좀 잘해라 약간 요런 식인데,
응, 응. 응, 응.
음,
만약에
음.
어.
반대로 내 여자친구가 나랑 사귀는데 육 개월 정도 된 사, 사이인데
음.
음.
소개를 받아서 받으려고 했다가 들키잖아요.
소개팅을.
음.
음.
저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한번 봐줄 것 같아요.
음.
음.
그러지 마라.
음.
음.
그놈이 그놈이다.
음. 음.
어.
음.
내가 잘할게. 그러니까 뭐 관심 가지지 말고
음. 어.
아.
어 그냥 나 만나 이렇게 할 것 같은데, 만약에 또 이 막 스물세 살과 스물다섯 살이었으면 어 또 약간 분위기 갖고 또 싸웠겠죠.
음. 그쵸. 이십 대 중반.
음 맞아.
그랬겠지. 어, 어, 어.
왜 그랬어 하면서
음.
그러다가,
한숨 막 백 번 쉬고, 하, 난 너만
음.
음.
사랑했는데 하면서 분위기 잡으면서 또 갑의 입- 입장을 받으려고 노력했겠죠.
음. 음.
그러면 결국에 헤어질까요? 헤어졌을까?
그때 만약에 제가 스물세 살이었고 여자친구 뭐 스물한 살이었다.
음.
그랬으면 헤어졌을 것 같아요. 어, 왠지 감정이 점점 증폭됐을 것 같아요.
음.
처음에는 아, 그럴 수 있지 하다가 아, 왜 그랬지?
그럴 것도 같아.
어.
그러다가 막 어느 순간 연락이 안 돼. 이거 뭐 하는 거지?
상상해 막, 어, 또 소개팅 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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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어, 왜 그렇지? 나 말고 또 다른 사람 눈독 들이나?
음,
이런 증폭이 될 수 있는 나이인 것 같아요.
어.
어린 나이면
아, 어리니까.
맞아.
특히나 그렇잖아. 지금 우리는 뭐 일하고 돈 벌기 바쁜데 그때는 이제 뭐 어, 학교에서 그냥 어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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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세상에 얘밖에 없지. 어.
진짜.
뭐 수업 째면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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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대학교 안, 안 하면 되는 건데 연애는 꼭 해야 되잖아요. 하고 있으면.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되고 있기 때문에 하루 종일 이 문제가 증폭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남자 입장에서도
음,
응,
그냥 호기, 어, 호기심이었다고 한다면, 뭐
음, 음.
응.
호기심이 산불도 일으키는.
음, 그럼, 그럼요,
그렇죠.
<laughs> 지가 아인슈타인이야 뭐야 아직까지
그럼요.
어,
호기심 가지게.
음, 음.
음,
근데 어, 호기심이었는데 그냥 미안하다고 했어.
네,
음.
근데 계속 여자친구가 이렇게 의심하고 이러면 사실 미안한 감정도 없어지는 게 사람이잖아.
맞아. 그것도 맞아.
음,
아니 미안하다고 그렇게 말하고 사귀자고 했는데 언제까지 나를 이렇게까지 죄인 취급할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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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또 이, 이 남자의 입장에서도 그럴 것 같아. 음, 안 미안하지.
음, 그렇죠. 이-
끝에 가서는.
아, 끝에 가서는.
<laughs> 내가 아니 한 것도
끝에 가서.
어, 어,
어,
아니고 그냥 들켜서 미안하다고 안 하겠다고 그렇게 반성하고
어, 어, 어. 응, 응, 응,
아.
쫓아다녔는데
음,
음.
여자친구가 이렇게 질질 오래 끌면
응.
음,
남자도 이제 안 미안해질 거라고. 진짜 나갈지도 몰라
음.
음.
소개팅에.
아, 남자들은 그런 거
맞아.
그러면
있더라.
어,
자꾸 미안함을 강요를
적반하장이네.
음,
하고 쪼면 터지더라.
아,
어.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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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그래? 내가 미안하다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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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미안하다 했잖아.
그게 뭐가 미안한 건데? 이렇게 되는 거지.
어.
그러니까 도리어 화내고 결국에는 여자만 상처받고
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하는.
알죠, 이거.
미안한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
어. 어. 그럼 내가 무릎 꿇을까?
어.
이렇게 하면 뭐 너 어떻게 할까?
내가 지금 무릎을 꿇으라는 말이 아니잖아.
어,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죽어?
죽을 수 있어?
그건 안 되지. 이러면서 <laughs> 그럼 사과를 못 하잖아.
<laughs> 정망진창이다, 진짜.
네, 여러분 여기서 웃긴 건 뭔지 알아요?
어, 음,
용꺽정님은 지금 생각을 계속하고 있어.
어, 살짝 조심하고 있어요,
아니, 아니요.
아, 지금
지금.
아니, 조, 전혀 조심할 내용이 아니에요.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
어, 어,
음, 음.
왜 우리, 음.
어떠세요? 어떠세요?
아니, 이거 뭐, 아, 별 아무런 내용이 아니에요, 이거.
별 문제될 게 아닌데.
예, 아니, 나이를 먹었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아,
아, 근데 용꺽정님은 이십 대 때도 그냥 이렇게 뭐라 그럴까 깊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해서 가벼운 사람은 아니거든요.
어.
음.
그러니까 모든 문제를 크게 이렇게 안 이게 이제 뭐 이거 포장 좀 해줘봐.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 이거, 이거.
어.
<laughs> 내가 뭔 말인지
포장
잘, 잘하고
알겠어.
좀 꺼내봐.
있어요.
포장 좀 꺼내봐.
어, 내가, 내가 할게.
어.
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아.
어, 어.
사람이지. 큰 문제 앞에
음.
음,
가벼운 태도로 받아들이는 거지. 왜냐면 어떤 작은 문제도 무겁게 받아들이면 되게 큰
음,
어, 어, 맞아요.
문제가 되잖아요.
그런 거지. 음,
음,
그 말씀 하시려고 하는 거죠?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어.
그거야, 그거야.
그렇죠.
어,
역시.
자, 포장이 돼.
어,
어.
괜찮아요?
어, 어.
괜찮나요?
그게 나는.
그,
그, 그러니까 이게, 어, 나, 이 진짜 무, 심장이 쿵 떨어지고, 이렇게 나라가 진짜 세상이 망, 망할 것 같고, 막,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럴 수
음.
음, 음, 음.
있는데, 아, 받아주세요.
있죠. 그런 아이지.
음,
음.
받아주세요. 이분은 뭐 앞으로 하, 이 사람이 앞으로 뭐 또 바람을 필 것이다.
음, 음.
뭐 그렇게 따지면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될지 어떨지 누가 알아요?
그래, 맞아요. 사람은
음.
모르. 예.
겪어봐야 아는 거긴 해.
<laughs>
그래서
어.
대통령까지요?
요 몇 번.
대통령 되면 어떻게 이 사건은 없던 걸로 내가 해줘야 되는 거야?
어. 어. 아, 요걸로 이제 긁어내리는 거야.
그러니까 어
어.
제 지금 소개팅 나갈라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캡처본 가지고 있다.
대선 후보 내려주세요.
야, 대통령까지 나가네?
심지어는
아.
이러면서.
심지어는 소개팅을 나가지도 않았어.
어,
음.
나가지도 않았어요.
나가려고 안 했어. 음.
그리고 이십, 이, 남자는 이십오 세입니까?
아.
자꾸 이십오 세.
뭐, 그, 아, 뭐,
아무튼 그 정도라고
뭐.
대충 뭐, 어.
치면, 그 정도라고 치면 같이 제대를 했어요. 이제 졸업, 졸업할 시기도 다가오고 있는데, 그냥 뭐 사랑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 정도의 나이는 뭐 규정을 백 퍼센트 짓는 건 아니지만, 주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음.
음.
친구들 딱 보면,
음,
음.
그냥 혼자의 액션이 아니야, 이건.
음.
음, 맞아.
음.
야, 괜찮아.
친구들이, 야, 괜찮아.
아.
괜찮아.
한번 그냥 나가봐.
야,
환경이
어.
친구들을
문제네.
어, 음, 족쳐야지.
잡아다가 몽둥이를 휘둘러야 되겠고, 이놈의 새끼들.
그래, 족쳐야 된다.
족쳐야지.
씨를 말려야 된다.
어.
그리고, 어, 이렇게 조금 나이를 먹어가면서 친구가 걸러지고 이런 나이도 아니에요.
아. 음.
이런 친구, 저런 친구, 쓰레기 같은 친구, 좋은 친구,
맞다.
어.
하, 성인군자 같은 다 있을 때예요.
음.
음.
다 이렇게 있을 때라서 그렇게 우 하다 보면 대부분의 친구들이 나쁜 쪽으로 가요.
음, 요때는.
그치.
쉽고,
모험심,
음.
쉽고 재밌는 방법을 많이 하죠.
어, 쉽고 재밌는 방법.
어, 어.
그러니까.
그러기 때문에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이
음,
일입니다.
시기에는.
이렇게 해야겠네.
아, 그럼, 그러면 이제 꺽정님 몇 번 이래봤어요?
음. 네?
우, 나는,
<laughs>
<laughs> 어, 예리하다.
나는
그래서 나빠져, 나, 그래서 나빠진 거예요?
이런 친구들이 주변에 많았으니까 나빠졌죠.
그래서 나빠진 거예요?
뭔가 저에 대한 착각이 또 있으신데 소개팅을 하지 않아요.
네.
어.
아.
필드에 널려 있는데.
오,
그래서 이삿치를 가신 거예요?
자만추, 자만추.
그니까?
<laughs>
아, 그러면 에프더블유비를 몇 번 해봤어요?
어?
어?
아니, 아까 파이어 우먼
그래, 뭐래, 뭐래더라?
아,
베이킹.
어, 베이킹.
파이어우먼은 어, 많았지.
아, 파이어 베이킹 했는데.
파이어우먼은 많았지.
아.
그 호, 호강 몇 번 하셨어요?
Hook up, 유후, 수변공원 베이비.
수영 베이비!
아, 그래서
수영원 베이비예요?
네.
어, 몇 번 숫자가 중요합니까?
음.
어, 우리 인생에서 숫자가 그렇게 중요해요?
음. 그렇죠. 임팩트가
항상 그
예.
중요하니까.
소개팅은 미수로 끝나셨다는 소문이 사실인 걸로.
소개팅 미수.
음.
소개팅은 진짜 안 했어요.
어.
어.
진짜 태어나서 한 번, 두 번?
아, 해봤네요.
음.
어.
왜 거짓말해요?
해봤네.
아, 오래 살았잖아요.
진짜.
오래 산 것 치고는 별로 안 했어요.
아. 아.
진짜 안
음.
음.
했는데.
안 한 거예요, 못 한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야.
지켜줘요.
짜증낼 거야?
지켜줘요.
그거 어때요?
어.
무릎 꿇는 남자.
어떤 거요?
싸웠는데 울면서 무릎 꿇으면서 나에게 미안함을 이렇게 어필하고
음.
어, 한 번쯤은
음.
나는 그 무릎을 걷어차고
괜찮은 것 같아.
음.
싶거든.
근데
어.
진짜?
음.
왜?
매번 그런 게 아니라 정말 한 번 그런 사람이에요.
어.
음.
애초에 아니 나는 그 무릎이라는 그건 난 퍼포먼스라고 생각해.
어, 무릎춤이다 그냥. 댄스에
어,
아니,
불과하다.
어, 어.
그거 무릎도 하는 놈들만 한다?
그러니까 내 말 그 말이야.
아, 진짜.
어.
아, 계속
그러니까.
그건 퍼포먼스예요.
하는 놈들만 한다?
맞아.
내가 여기 머리 끝까지 화가 나 있고 내가 이렇게
그래요?
어.
이렇게 돼 있으면 난 진짜 아까 하신 말씀 따라서 그러면 나는 아, 이 방법이 좋겠다.
어. 어.
어.
야, 누구야?
음.
누가 너한테 소개시켜준다 그랬어?
걔 데리고 와. 난 이렇게 할 것 같아.
음. 네.
아.
그러면 내가 진짜로 <laughs> 미안하면 이 여자친구의 화를 풀어줘야 되겠으면 친구라도 팔아야지. 아,
음.
데리고 와요? 음.
사실은 저기 지호가 소개시켜준다 그랬단 말이야 라고 뭐 다양하게 좀
음.
음.
풀어보지.
음.
무릎을 꿇는 행동이 나는
그래요?
아.
별로더라.
아, 그러면 우리 용꺽정님은 무릎 몇 번?
무릎이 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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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몇 번 꿇어봤어?
저는
우리 약간 코너 속의 코너예요.
아니, 그,
저기요.
어.
아니, 그래서 매번 그 청바지 사주면 무파진 됐다고.
어, 아니, 아니, 이건 농담이고, 우리 용꺽정님은 이 사연에 다시 한번 돌아가자면,
무릎 파진 진. 네.
어우.
한번 용서해줘라.
어,
어.
아, 어,
어, 어.
용서해주고, 다시 사귀고,
어, 어.
어.
네.
결국에 환경을 좀 바꾸면,
음.
괜찮아질 거다.
에, 이런, 에, 친구의 환경이
맞아요, 맞아요.
어차피,
중요하다.
음.
그래.
어차피 헤어집니다.
음,
음.
어?
어차피.
나는 반대로 말하려고 했는데 의외로 이런 일이 있고 나서 돈독해지기도 해요.
더 돈독해질 것 같아.
어.
남자도 좀
아.
어, 어, 어.
조심하고, 어.
돈독하게 잘 만나다가 헤어집니다.
음. <laughs> 아니, 아니,
몇 번이나 헤어져 보셨어요?
결국, 어.
용서해달라 했지 않아요, 방금?
용서하고
어, 헤어지세요?
음.
충분히 사랑하고
헤어집니다.
어.
음.
얼마든지 뜨거운 에프더블유비 보내고.
아, 본인이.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해주는 언니들이 있어야 돼.
음,
언니들.
음, 맞아, 언니들.
맞아요.
연애할 때는 친구들끼리 이야기해봐야.
어.
음.
그래, 알았지?
어. 아니, <laughs>
헤어지지 마.
언니였던 걸로.
헤어지지 말고 막 그냥 갖고 놀아.
아니, 요, 오늘의 지금 용꺽정님이
이렇게.
음, 음.
용서하고 한번 만나라, 충분히 사랑해라 했잖아요. 근데 저도
네.
음.
요런 비슷한 경험은 아니지만 제가 스물세 살 때 여기서 중요한 건 반년밖에 안 됐, 육 개월밖에 안 됐어요.
육 개월.
어.
그래서 이 여자분들은 충분히 사랑을 더 했었어야 되는데
그래요.
음.
남자친구가 이런 이슈가 있었던 거예요.
음.
음.
만약에 일 년이나 일 년 반, 이 년 만났더라고 하면 이 여자분은 요런 사연도 안 보냈었을 거예요.
그래, 육 개월이. 음, 음,
음.
왜냐면 충분히 사랑했고 충분히 후회 없었기 때문에.
음, 음, 음.
근데 지금은 네, 그럼요.
그럼 미련 없이? 어.
미련 없이 그 저도 전에 연애를 보면 미련 없이 사랑했기 때문에 딱
음.
어, 그쵸.
칼같이 끊었던 것 같아요.
어, 그쵸, 그쵸, 그쵸.
어, 그럴 수
음,
음, 음,
있지.
왜냐면 저도 전에 이제 연애를 딱 봤을 때 어, 가장 이렇게 사랑을 진짜 쏟아 부었다.
음.
열정적으로 사랑했다.
음.
난
음, 음, 음,
어,
얘랑 얘가 잘못해도 아니면 내가 잘못해도 딱 미련 없이 끝낼 수 있겠다라고 하면
음, 음. 음,
음.
그냥
어,
음, 음. 내 행동에 후회가 없기
그, 음,
끝까지. 음,
때문에, 어, 내가 그때 한 번이라도 더 물어볼 걸, 이런 게 없기
맞아요. 그래서 음, 이
음.
때문에.
음.
여자분은 그냥 저는 한번 용서해주고 한번 사귀어보세요.
음, 음, 음,
음.
사귀어보고 정말 열정적으로 일 년 더, 한 반년 더 사귀어보셔야 돼요.
음.
음,
음.
그래.
네, 사귀어보고 아, 열정적으로 에프더블유비 하고 그리고
음,
음.
성격이 잘 맞는다 이러면 한번 용서해줄 수도 있다.
음, 보고.
음.
스물세 살이니까. 근데 아마 결혼은 또 달라지죠.
음,
음,
그렇죠.
음.
결혼.
비공님이 뭔가 다른 의견일 것 같아요.
<laughs> 비공님.
어, 왜냐면,
계속해서 아, 이게
아, 아니야, 아니야.
음,
방울뱀 소리를 내시는데
비공님은 또 다.
어, 그런 소리를 내니? 그런 소리를 내니?
아, 그래서 아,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지금 다, 지금, 지금 도골랐어요, 지금.
모르겠는데. 어, 그러니까
지금 물리면 다 죽습니다.
못마땅해, 뭔가 지금.
아, 비공님은 어떠세요?
<laughs> 한번 얘기해 주세요.
근데 이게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예. 음, 음.
음.
작용, 반작용 법칙이에요.
아하.
음,
어허.
왜냐하면 여기에서 팩트가 작용을 어떻게 했냐면 너무 기댔어.
전문 용어.
여자가.
아, 의존했다.
어, 이 남자는 어린 나이에 너무 부담스러웠던 거야.
음, 음, 음,
어, 책임질 수도 없고, 지금 당장.
어,
음.
음,
이게, 이게 작용이, 작용이 너무 기댔어. 그러니까
음,
음,
반작용이 남자가 숨을 쉬고 싶어서 한
음.
음,
번쯤은
응?
환기시키러 나갔다.
속, 어, 반작용으로 이런 일이 일어난 거야.
아, 너무 기댔기 때문에.
음, 음,
어, 근데 이 여기에서, 여기에서 문제는 내 작용에 대해서 일단 생각을 해야 돼.
눈빛 봐.
음,
음.
약간 또, 또 기대잖아?
음,
그럼 또 소개팅 받는다?
맞아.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이거는 다시 사귈 거면 안 기대고 나도 어느 정도로.
음.
그러니까
그렇지.
음,
에프더블유비처럼 생각하고
음,
음.
음.
만나던, 만나보던가.
음,
남자 미친다 그러면?
음.
음,
맞아.
남자 미쳐.
그럼, 맞아, 맞아.
애간장 타잖아요.
그러면 내가 또 그렇게 작용하면 이 남자가 또 반작용으로 올 거거든.
맞아.
음, 음.
그러니까 얘 작용법을 좀 바꿔야 돼.
아,
기대면 안 돼.
지난번에도
음.
음.
그 꺽정님이 매력적인 여자에 대해서 설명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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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맞아요.
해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자기 일을 충분히 자기 개발을 하고 나서 그러니까 연애에 막 이 남자만 몰두한 거죠.
음, 음, 음. 음, 음,
이 사연이었지.
음, 그러니까 나는 이
그렇지.
그래서 자기 개발하시고 또
사람밖에 없다는 걸.
음.
어.
이제 그 플랜 B를 준비를 하는 거죠.
맞아, 맞아,
어,
어,
맞아.
이 남자 없어도.
맞아.
음,
왜냐하면 이게 뭐 나이가 어려서 나이가 많아서 이런 소리를 하는 게 아니라 나이가 많아서 결혼을 해봤는데
음,
음, 음,
제가 육아에 쌍둥이 육아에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지치고 저는 일도 못 나가고 어, 이렇게 갇혀 있었죠. 결혼 생활도 애기 생겨서 바로 엘티급으로 그냥
음.
음,
애기부터
음, 음, 음.
아유, 너무 건강해요.
쌍둥이부터 낳고 결혼을 했으니까.
음, 너무 좋다.
어. 아니 요즘 엘티 시대인데 <laughs> 바로 가야지.
음, 파이브지 아니 파이브지?
아,
파이브지 아니야?
바로 가는 거야.
아주.
결, 저는 결과주의자예요.
예.
음.
그래서 <laughs> 결과부터, 결과부터,
<laughs> 결과부터 나오고 그
오케이.
어, 결과하고 과정 만들었어.
원인을 만들어 보자. 어. 아, 그렇다.
어.
결과 이렇게 됐는데 어떻게 할래?
어.
결혼할까? <laughs> 결혼해보라고.
나는
좋아, 좋아, 좋아.
좋은 것 같아요.
결론주의자야.
아, 아.
음, 결론주의자.
어, 그래서 결론을 내놓고 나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게 나이가 작아서가 아니라 남편한테 전화를 했어요.
음, 음.
어, 출근한대. 그래갖고 남편한테 어, 잘 갔다 와 이렇게 하고 전화를 했어 내가.
음, 음, 음.
음.
언제 들어올 거야? 이렇게 했더니 저희 남편이 하는 이야기가 비주야, 나 지금 엘리베이터 내렸다. <laughs> 지금 엘리베이터 내려서 담배 한 대
와.
어,
제발
피려고
어,
그만해.
와.
담배불도 안 붙였다. 이렇게 했을 때
어,
담배불드.
그때 저 약간 저한테 경고등 켰어요.
어, 어.
그렇지.
어,
근데 남편의 그 목소리가 너무 나한테 질린 거야.
어. 음. 음, 음,
이게 한, 나는 그
음, 느껴졌던
음.
전화를 한두 번 한 건
거야.
음, 음, 음.
아니거든. 매일 아침 했단 말이죠.
그치, 그치. 어,
근데
아,
어, 어, 어.
자기도 어,
음,
아유.
그러, 내가 그렇게 작용을 하니까 이
음.
음,
사람이 반장 엄청 짜증나는
튀어나와 버린 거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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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목소리로 나 방금 엘리베이터 내렸다. 어, 담배 불도 안 폈다.
음, 음, 음.
어,
어, 이렇게 오면서 아, 내가 이렇게 기대고 있구나.
생각을.
진짜 나가자마자 이 퇴근을 막 기대하고
음, 음,
음.
아,
빨리 와서 나랑 같이 해주고 육아도 같이 해줬으면 좋겠다.
음,
여기에서 뭔가 잘못됨을 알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나도 좀
음,
음,
참고 기다렸더니
음.
음,
조금 또 다른 작용이 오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음,
어.
그래, 말씀하신 대로 여기 보면 굉장히 위험한 게
음,
<clears throat>
있어요.
음, 음.
음.
내가 기댈 사람은 이 사람밖에 없는가?
그러니까 이 멘트가
그치.
이게, 이게
아니야.
본인이 그렇게 생각하고
계속 기댈 거라고.
이거잖아.
있어요, 지금.
그래. 어, 어.
사람인, 사람인이 이렇게
어.
어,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이 이렇게 기대서 이게 사람인 이렇게
그러니까 팔자가 돼야 돼. 어.
연세대
아.
어.
한자교실.
이십일 세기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고요.
아, 예.
사람인 이거 잊어도 됩니다. 기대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까.
넷플릭스도 있고 강아지도 있고 고양이도 있고요.
그래.
집 앞에 가면 편의점도 있고 막 너무 많아.
음, 할 게 많어.
기댈 때 안 기대도 됩니다.
그래. 언택트
음.
기대지 맙시다.
시대야.
음, 제가 최근에 그 유재석 님이
음, 근데, 어.
음, 음.
인생에서 중요한 순간에 어떻게 결정을 내리냐라는 그
음.
음,
유튜브를 봤었어요.
음.
네네.
근데 유재석 님이 세 가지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음.
뭔데?
첫 번째, 그 가장 최악의 상황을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
어,
어, 어,
그치.
저거 왔어.
어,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최악의 상황이 일어날 가능성을 생각을 해보고,
어. 음.
어,
그치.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 최악의 순간이 왔을 때 내가 그게 감당이 가능한지.
음. 음.
아,
그 세 가지
음.
그러니까.
상황을 생각을 해보고 의사결정을 한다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게 그거야. 끝에서 시작하라고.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냥 헤어졌다 생각하고
음,
음.
기대지 말고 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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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에프더블유비처럼
음,
음.
그냥 만나보면서 뭔가 자립을 해서
맞아요.
음.
다른 작용을 만들어.
음.
근데 참 이런 친구들은 기질이 이런 친구들이라
이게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그래.
이거 수천 명이 와서 옆에서 이야기하고 가도
맞아.
어.
그게 본질이야.
절대 못 바꿔요.
음, 안 들려, 안 들려.
어, 그래서 나는 이걸 들으면서 마음이 너무 아픈 거야.
안 들려.
얘는 우리 영상을 보면서 또 상처를 받고.
그렇겠지.
나는 그게 안 되는데.
어.
어, 될 것 같았으면 벌써 했는데.
그러니까 그 인정 욕구를
그러니까.
아, 마음이 아파.
내 자신이 줘야 돼. 어, 계속
맞아, 맞아.
음. 그러니까 그걸
사랑한다, 막 사랑해.
음, 거울 보면서 뽀뽀도 한번
깨닫기가 진, 어, 진짜
어.
하고.
어려운 것 같아. 나 자신을 스스로 사랑하는 방법을 이미 아는 사람이 많아요.
음.
응, 응,
근데
음,
응.
그런 기질이 작은 사람은 그것을 깨닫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
그치, 맞아.
외부에서 찾으려고 하니까.
어, 어, 어.
이게 그 자기개발 이야기를 우리가 계속 했잖아요. 이럴 때 자기개발해라, 자기개발.
예.
아니, 자기개발 안 해도 됩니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누워있어도 돼요.
음,
넷플릭스도 되고, 넷플릭스 안 되면 그냥 공중파를 봐도 되고,
음, 음.
혼자만 해. 음,
혼자 그냥 나가서 걸어도 되고, 뭐 할 거 너무 많아요.
음,
진짜 할 거 너무 많습니다.
어.
부디, 부디 그냥 이렇게 혼자 이렇게 뭘 좀 해봐요. 그냥.
음,
마음이
아.
음,
아파도 내가 얘랑 찢어지거나 한다고 해도 지구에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아무 일이 없어. 어, 어, 어.
음.
음,
그 생각을 자꾸, 어, 저는 제가 약간 이런
음.
맞아요.
그
음, 음,
그렇게 하면 돼. 예.
성격이었어서, 어, 내가 그렇게 하지 않아도 어느 순간 그 생각이 드는 거야.
음,
어, 내가 얘한테 목을 매지 않아도 세상 아무도 모르겠네?
그치.
음.
그러니까.
어, 내가 얘를 강하게 밀어내도 지구에는 아무 일이 없구나.
음,
음.
그러면 나도 내 맘대로 살아보자.
음.
어.
가 오는데 그게 참
음.
그 이 얘기를 들으면 저 딱 번쩍인 제가 이십 대로 다시 돌아가면 이 상황이에요.
쉽지가 않아. 어. 음, 음.
네.
그러면 나도 다른 남자 한 번씩 만날 것 같아요.
어, 어, 어,
그래, 이, 이
얘
어, 어.
소개팅 주선자 있지?
미수지? 나랑
걔한테
걔를 일단
나가보자.
전화해.
잡아와. 어.
아니야, 걔한테 전화해. 야, 나도 소개팅.
어, 어. 야, 나도 <laughs>
야, 그 소개팅 여자로 내가 나갈게.
야, 너 인력, 인맥이 많냐?
어, 이, 그러니까 이 여자분 지금 의지하잖아요.
이러면서.
그럼 다른 남자 한번 만나봐.
예. 어,
그래.
어,
그러니까.
그래.
저는 이 여자분이, 어, 이 남자분한테 목매는 게
응. 응.
음,
아마 스물세 살이면 만난 남자 별로 없어.
음.
만난 남자, 그러니까
해봤자.
응.
만나 남자를 경험해봐야지. 남자의 맛을 봐야지.
그래. 그리고 이 남자가 되게 착한 남자 같지?
음.
어, 세상에 이런 남자가, 비슷한 남자가 얼마나 많을까.
깔렸어, 깔렸어. 그
그래.
어.
등지팀 되는데.
아니면 원하는 남자 리스트를 그거
예.
그것도 좋아. 자기 자신을 알아야 돼.
체크해. 어.
맞아.
어.
내 취향을 이때 한번 점검해 보는 거예요.
음.
저는 그냥 지금 강남이나 홍대나 이태원이나
음. 음.
번화가를 나간다.
어, 번화가 가보면
어.
광주에 사시는 분이에요.
<laughs> 네?
광주에 사시는 분이에요?
갑자기?
그 광주
어.
어,
시내에 그 이름 뭐더라 있던데.
광주 시내
어, 상무 송정지구로 가요.
어. 어.
그러면
상무지구 거기로?
상무지구.
상무지구 핫하니까, 상무지구 핫하니까
상무지구로? 어.
음.
그쪽으로 가시고, 여기서 요즘 스타일은 저도 유튜브 요즘 많이 보는데 진짜 데이트 어플 엄청 많아요.
음. 네.
아, 요거 있었네.
아, 데이트
진짜.
요거
어플?
데이, 요거 데이트 어플도 요즘에는 어떤 건지 알아요?
돌리세요. 돌려 오른쪽 왼쪽.
그, 홍- 만약 홍대에 있어요, 내가. 홍대에 누구랑 이제 오늘 술 먹는다 하면 그걸 올린대요.
음.
그러면 거기에서 그 매칭이 되는 거죠. 이것도 있어.
어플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지만 플랫폼이 진짜 다양하게 많아서
음.
맞아요.
뭐 교회 그리고 등산 뭐, 뭐 이렇게 운동하는 그런 데서 만나는 모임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그것도 알아요?
어.
러닝.
게이만 가입할 수 있는 거?
My God.
게이만 가입하는 거?
어.
와우.
그 어디서 내가 그 유튜브에서 게이분 부, 그 연인을 초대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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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그 어디서 만났어요? 그러니까 그런 플랫폼이 있대요.
있겠지. 어, 있겠지, 있겠지.
아, 들어본 것 같아요.
어, 어, 어,
게이만 만날 수 있는 플랫폼.
어.
있겠지.
그리고 게이인지 어떻게 알아봐요? 그러니까 눈빛으로 다 알아본대요.
자기네들은 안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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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신, 눈빛 연습을 해야겠네.
<laughs> 어, 아니 눈빛이
있지, 있지. 응.
아, 약간.
아니라 그냥 그 분위기에
응.
아.
바로 top인, top인지 bottom인지도 안
이때 안 돼요. Oh my God.
어, 진짜요?
돼요.
근데 디엠 안 받아요?
<laughs> 아, 오,
아, 받은 적 있어요.
무조건 남자가 몸 까고 운동하면
진짜?
뿌려 일단.
어,
게이분들이 디엠이 온대요.
근데 그래서 원래 이제 피드에 올렸을 때는 그런 디엠 많이 받았는데, 그래서 제가
음.
어, 아, 그, 그래서.
피드를 많이 안 올립니다. 저 스토리만 해서 내수 관리만 해요.
네.
음.
내 안에 있는 사람만 볼 수 있게.
근데
어.
어.
스토리에도 보는 남자분들이 꼭 있을 것 같아요.
염탐하는 사람 있더라.
있지, 있지. 부계로 해가지고.
예, 어.
저는 근데 어차피 디엠 모르는 사람이 오면 저기 그 따로 따로 그럼 거기 한 번씩 쫙 모았다가 싹 내립니다 그냥.
음. 그 창고에 들어가잖아요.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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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안 봐요. 음.
여러분들의 성적 취향을
음.
음.
존중합니다.
존중합니다.
네, 성적 취향 존중하고
존중합니다.
음.
음.
이렇게 다양한 플랫폼 통해서 만난다는 거.
음.
음.
그래.
그래서
이 친구가 자기가 좋아하는 플랫폼을 찾는 것도 방법이에요.
이렇게 헤어진 인연을, 연인들을 어떻게 정리해야 될까라는 걸로 한번 마무리
아휴.
음.
음, 음,
해볼게요. 네, 비공님은 어떠세요?
네.
그러니까 헤어진 연인을 어떻게 정리를 해야 할까? 저는
음, 음.
음.
여기에서 조금 핵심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어, 한 달은 울고 끝까지
음.
음. 어, 맞아, 맞아.
울어보고 또 한, 그러니까 약간 일주일 동안 이렇게 컨셉을 잡아.
음. 음.
월요일은 울어.
우는 날.
전화해. 술 먹고
가죽 인형?
음.
전화해. 그 다음 화요일 되지?
어.
빨간 립스틱 바르고 홍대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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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수요일 되지? 시도 적어봐.
어, 어, 어.
시도졌고.
목요일은 책도 읽어.
음,
음.
그 다음에 금요일은 또 불금이니까 노래방 가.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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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이렇게 좀 일곱 가지의 컨셉을 무지개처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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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화려해보고 그 중에 가장 내가 약간 시너지가 어떠라.
음.
음. 음.
어.
어, 약간 그 방법을 찾아. 한번 그냥 무지개가 돼보는 거예요.
맞아, 맞아.
어, 그래서 그 무지개 색깔 중 가장 나한테 맞는 색을 찾아서 앞으로의 남자들도 그렇게 헤어지고
음.
음.
남편이랑도 그렇게 헤어지지 말아야 되지만,
음.
<laughs>
네, 그렇게 무지개 색처럼 일단 정리하는 법을 찾아라.
음. 맞아요. 음.
음.
무조건 울고만 있지 말고.
왜냐면 내가 뭘 할 수 있는지 스스로 잘 모르거든. 어,
맞아.
어, 그러니까 뭐 티비에 보면 투애니원 언니들을 저는 그걸로 다 배웠어요.
어, 어.
뭐 내가 제일 잘 나가.
오.
그 노래
어.
어, 그쵸, 그쵸.
들어가면서 약간 빙의해보고 뭐 아니면 그 노래 있잖아요.
음.
아파.
아파.
어, 어.
아파. 또 울어보고 뭐, 어, 그러면서 또 남사친한테 hook up도 해보고 토요일은 일요일은 교회 가서 빌어보고
아, 그러고. 어, 어.
바빴네. 어.
회개하고.
어, 이, 교회 가서
어.
음, 음.
빌어보고 다시 돌아오게 해주세요. 새 남자친구 만나게 해주세요.
음.
이렇게 해보고 여튼 나한테 가장 맞는 정리법을 빨리 찾는 게
아니,
음.
중요하다.
근데 투애니원이 언니예요?
아.
너무 크게
아니,
<laughs> 갑자기.
웃었어. 원래 멋있으면 다 언니야.
아, 어, 맞아.
도, 나보다 돈 잘 벌고
그래, 그럼 백 퍼센트
어.
멋있고 티비
언니지.
언니.
어, 그럼, 그럼, 그럼.
나가고.
음.
어.
아니, 나는 그 우리 네일을 받거나 미용실을 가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네.
어.
다 언니라고 그래.
음.
아,
아.
아, 그치, 그치. 어, 보통 언니가 편하죠.
언니, 어, 스, 스무 살 초반이야.
어, 어, 어.
음.
근데, 아, 언니, 오늘.
어, 언니, 이 색깔 어때요?
<laughs> 아, 어, 근데 이걸 하는 이유가
막 이러면서.
음.
뭔가 내가 어려지고 싶나 봐.
아.
아, 어.
아, 삼십 대가 되니까요. 그러니까 그 나이 있는 언니는 기분 안 나빠요.
왜?
나, 나 있는 언니라니.
나 절교할래.
아, 아니야. 아, 어, 미안해요. 어.
근데 내일 와서 언니라 하면 그, 어.
근데 우리 앞에 피디님들 만약에 언니 뭐 이렇게 해주세요 하면 기분 안 나쁘죠?
안 나쁘죠.
그쵸?
어.
젊어서 그래.
그래요?
음.
네, 삼십 대한테 언니 이렇게 하면
어? 바로 생각한다? 쟤가 나보다 더 들어 보이네.
나보다
어, 아니요, 그거.
<laughs> 바로 생각한다. 어?
주차장, 주차장 갔을 때 아주, 아저씨들이
잠깐만. 어, 어.
아.
아지매예요.
아지매?
막,
근데 안 돌아봐야 되는데 이미 돌아보고 있는 나를 발견했을 때 너무 화가 났는데 근데 귀가 가 있어 여기까지.
아. 그때 더 돌아요, 그냥. 더 돌아, 그냥. 삼백육십 도 돌아요.
야, 아줌마, 아줌마 이렇게 하면 그때
이렇게. 어.
어.
아줌마 아니거든요.
약간, 어, 나 해봤어,
한 바퀴 이렇게,
그냥 뒤로 돌아보지 말고 그 상태에서 더 돌아요.
해봤어.
어.
어.
한 바퀴를 이렇게 돌아.
어. 그러면 모르잖아.
아, 그냥 자연스럽게 턴?
어. 자연스럽게.
어.
어, 약간 아줌마 이랬는데
내 습관인 것처럼.
어.
돌아서, 네?
어.
어. 약간 스트레칭 하는 것처럼. 어, 나 아니지?
아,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아, 완전 공감한다. 그러면 이제 마무리 한번 할까요?
진짜.
좋습니다.
네.
네, 저희 사연 제보는요, 이제 해당 영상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사연 제보 링크가 있으니까요. 많은 사연 제보 부탁드리고요. 또 채택되신 분들에게는 소정의 상품을 드립니다. 많은 관심
소정.
어.
부탁드릴게요.
음.
그리고 이제 우리 연세대 시청하시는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또 앞으로 우리 연세대 많이 사랑해주세요.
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죠?
조대괄.
좋댔구나. 자꾸 풀어서 한번 해주세요.
다시 한번.
조대괄.
<laughs> 네, 네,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그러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고 끝낼까요?
좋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